그리고 <laughs> 이 스님들의 그 하루 일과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십니다. 왜 궁금해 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이 부처님의 어떤 일생, 생애, 부처님의 생애에 대해서도 우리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, 불자임에도 불구하고 또 부처님이 왜 출가하셔서 어떤 수행을 하셨고 무엇을 깨달았고 깨달은 내용이 무엇이고 또 우리들에게는 어떤 삶을 살아가고 어떤 마음 공부를 하라고 하시는 말씀들이 수없이 많이 계시는데, 그런 쪽에 관심을 가지시고 그런 쪽에 공부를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은데, 호기심이겠죠? 호기심으로 스님들은 하루를 어떻게 보내는가 의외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저에게도 또 질문하신 분도 계시고, 별거 다를 거 없습니다. 신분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뭐 생활하는 그 행위가 다르겠지만 별거 다를 거 없어요. 저희도 먹고 마시고 자고 운동하고 여가 시간 보내고 이게 다예요. 뭐가 다른 게 뭐 있겠습니까? 특별히. 안 그렇습니까? 저 같은 경우는 다른 스님들은 이제 잘 모르겠고, 저 같은 경우는 안거 때, 여름 안거, 겨울 안거 하고 해제 때하고 약간 생활 패턴이 좀 다른 거는 있습니다. 안거 때는 새벽 3시에 일어나서 저녁 9시까지, 뭐 때로는 12시까지 참선 위주의 거의 모든 시간을 명상 참선하는 시간을 하는데 할애를 한다면은, 그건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선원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, 대중선원 스님들 정진하는 산속에 있는 스님들 선원 시스템이 하루 일과 그렇게 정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안거 때는 그렇게 생활을 하고, 이제 해제를 하고 나면은 요즘 같으면 제 하루 일과는 그렇습니다. 한 3시, 한 새벽에 3시 한 30분쯤 정도에 일어나서 뭐 씻고 준비해서 새벽 4시 30분에서 5시까지 108배 절 수행을 하고, 그리고 5시 30분에서 6시 30분까지 참선 명상 수행을 합니다. 그리고 좀 쉬었다가 9시 50분에서 10시 50분까지 사시불공을 들어갑니다. 사시불공 법당을 들어가지 않고 재를 모시는 제층 법당에 들어갈 때는 10시쯤에 들어가서 12시쯤에 나옵니다. 그리고 12시 한 30분 정도에서 1시 사이에 아점, 아침 겸 점심이라고 그러죠. 사시불공을 공양을 하고, 사시공양을 하고, 그리고 이제 1시에서 한 3시까지 이 포행, 산책, 사회말로 하면 산책이죠. 산책을 합니다. 이 주변을 좀 걸어다니는 거죠. 주로 걸어서 한 2시간 정도 천천히 걸어다닙니다. 제가 있는 곳은 대구이기 때문에 대구 이 도심 시내로 신천이라는 조그마한 강은 아니고 냇가, 냇물이죠. 냇물, 신천. 그런 냇물이 흐르기 때문에 한 2시간 정도 포행을 하고, 그리고 한 3시쯤에 절에 돌아와서 한 1시간 정도 쉬었다가, 그리고 이제 뭐 요가를 합니다. 매일 하는 건 아니고 혼자서 요가를 합니다. 정경 스님의 참선 요가 80동작이라든가 아슈탕가 요가를 합니다. 혼자서. 잘하지는 못해요. 그냥 몸 이제 운동 삼아서 하는 거고. 그리고 좀 쉬었다가 저녁에 8시에서 9시까지 관세음보살님 선관쌍수 기도 수행하고, 그리고 참선하고, 그렇게 해서 9시가 되면은 뭐 하루 일과가 끝납니다. 그리고 이제 9시부터는 씻고 또 뭐 잠자기 전까지 이것저것 소일거리 하고, 그래서 한 10시 반에서 11시 정도 되면은 이제 잠을 잡니다. 그리고 또 뭐 3시 반에 새벽에 일어나고, 이게 하루 일과가 다예요. 특별할 거 없습니다. 그렇죠. 뭐 하늘 위를 막 올라갔다 내려오고 그런 것도 아니고, 땅속을 들어가다 내려온 것도 아니에요. 뭐 물속에 들어가서 살다 온 것도 아니고, 특별할 게 없어요. 똑같아요. 여가 시간에는 그 짬짬이 쉬는 시간에, 여가 시간에는 뭐를 하냐면은, 뭐 아까 요가도 말씀드렸지만 요가하고 걸어다니고 운동도 하고, 또 뭐 사람 만날 일이 있으면 사람 만나고, 저는 영화 방에 텔레비전이 없기 때문에 저는 영화는 거의 안 봅니다. 영화를 볼 수가 없어요. 방에 텔레비전도 없고, 조그마한 노트북이 하나 있는데, 한 8년 전에, 9년 전에 구입한 노트북이 하나 있는데, 그 노트북도 간단하게 인터넷 검색이나 유튜브 시청 한 두세 시간, 한두 시간 하면은 이 노트북에 냉각기 이런 게 없어서 바로 열이 많이 나서 노트북이 멈춥니다. 정지를 해요. 그래서 이 뭐 조그마한 노트북이 하나 있는데, 그 텔레비전이 없기 때문에 영화를 볼 수도 없고, 또 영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뭐 허망한 얘기들 그거 봐서 뭐 하겠습니까? 또 게임은 아예 못하고, 게임은 배우지를 못했어요. 나이도 있지만은 게임은 아예 뭐 젊었을 때부터 어릴 때부터 게임은 거의 뭐 취미가 없어요. 게임은. 그 게임 안 하고. 그럼 주로 이제 저는 유튜브로 여행 프로를 많이 봅니다. 여행 프로. 국내 여행 프로, 세계 여행 프로를 많이 보죠. EBS, 테마기행, 뭐 걸어서 세계 여행, 뭐 다큐멘터리, 자연 다큐멘터리도 많이 보고 역사 다큐멘터리도 많이 보고. 그리고 이제 스님이니까 스님들의 법문을 많이 듣죠. 큰 스님들의 법문. 송담 스님, 뭐 혜구 큰 스님, 고우 큰 스님, 뭐 청화 큰 스님, 회암 큰 스님, 많은 선사 스님들 법문을 많이 듣죠. 그리고 부족한 교학은 또 각산 스님, 각묵 스님, 제따오나 일묵 스님, 그 외에 또 뭐 많은 스님들의 그런 또 그 교수들, 불교 전문 교수들, 그런 교수들의 이중표 교수라든가 그런 교수들의 또 부족한 교학도 유튜브로 듣고 보고, 주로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주로. 그게 다예요. 별거 없어요. 스님들의 생활이라고 뭐 특별한 게 있겠어요? 똑같이 먹고 마시고 자고 입고 휴식 취하고 운동하고 그게 다지. 이제 좀 궁금증이 풀리셨나 모르겠네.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. 책은 거의 보지 않아요. 책은. 자랑은 아닌데 책을 안 보는 게 자랑은 아닙니다. 자랑은 아닌데 그렇게 많은 시간을 책 보는데 많은 시간을 들이지는 않아요. 그리고 뭐 책이란 게 사실 의미가 없어요. 다 지식일 뿐이지. 이 마음 공부, 내가 무엇인지 내가 뭔지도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데 그 남의 얘기 잔뜩 들어서 뭐 하겠어요, 그거. 봐서 뭐 할 거예요, 그거. 부처님의 마음도 부처님의 일생도 제대로, 책도 이 부처님의 책 내용도 제대로 모르는데 부처님의 생애도 잘 모르는데 경전도 잘 모르고 그런 입장들인데 그거 뭐 그 외에 다른 많은 책들 그거 스님들이 돼가지고 그 책들 봐서 뭐 하겠어요, 그거. 잔뜩 지식만 잔뜩 넣어서.
오해하시면 안 됩니다. 또 다른 스님들 공부 열심히 하시고 책 공부 열심히 하시는 분들, 글자 공부 열심히 하시는 분들 그거 필요 없다, 그거 왜 하냐 이런 말씀이 아니에요. 절대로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제가 그렇다는 거예요. 저는 참선 이먹고 하는 화두 수행을 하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그렇다는 거예요. 이게 답니다. 공부하는 게 중요하지, 아니 부처님 일생을 한 번씩 보는 게 중요하지, 스님들 일상이 뭐 중요하겠어요. 저는 그렇게 살아요. 저는 지금은 3시에 일어나서 108배도 하고 참선도 하고 또 포행도 하고 관세음보살님 정근도 하고 요가도 하고 그렇게 하루를 보내요. 그렇게 특별한 거 없어요. 낮잠도 자고 가끔가다 낮잠도 잡니다. 낮잠도 자고 그게 다예요. 그래서 스님들의 그 생활에 대해서 너무 신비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궁금해하지도 마시고 그냥 일상생활 똑같습니다. 우리 제가 신도님들하고 일반인들하고 똑같아요. 단지 이제 마음의 관심이 다를 뿐이지 똑같아요. 생활하는 거는 특별한 게 없어요. 이제 좀 특별하게 사시는 스님들도 계시죠. 장자불화를 하신 분이라든가 잠을 안 자면서 용맹정진하는 스님들 계시고, 또 무문관이라는 조그마한 방 안에 들어가셔서 몇 년씩 방문 밖으로 나오지 않고 수행하는 분도 계시고, 또 만행을 다니시면서 일정한 거처 없이 걸망 하나 들러매고 만행을 다니시면서 수행하는 분도 계시고, 다양한 분이 계시죠. 또 기도 수행으로 천일결사, 만일결사 이렇게 기도 수행한 분도 계시고, 다양하게 수행 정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. 절대로 오해하지 마세요. 저 생활을 말씀드린 거예요. 저 생활, 보편적인 스님들이 생활하는 걸 말씀드린 거예요. 그런 분들은 이제 또 특별하게 어떤 기간을 정해놓고 특별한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고, 저도 뭐 한 두 번 정도 30일 단식 수행도 해봤고, 묵언도 3개월 동안 아무것도 아니죠. 말을 안 하고 살아본 적도 있고, 또 고무신 하나 신고 걸망 하나 메고 동남아, 유럽 뭐 주머니에 돈도 없이 그렇게 또 만행도 다녀봤고, 그렇지만은 그거는 어떤 한정적인 일시적인 거고, 그렇게 다녔어도 다 먹고 마시고 자고 입고 쉬고 다 그렇게 사는 겁니다. 그래서 특별하게 신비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. 스님들의 그런 일상에 대해서. 그런 밖으로 나가는 마음, 밖으로 궁금하고 밖으로 나가는 나의 마음을 안으로, 나의 안으로 회광반조하셔서 안으로, 안으로, 안으로 내 내면을 살피고 내 내면을 멈추고 쉬어지는 그런 쪽으로 마음을 쓰시는 게 훨씬 더 유익합니다. 또 부처님의 가르침도 그거고, 부처님의 가르침도. 예, 그래서 오늘은 이 공부 책 내용보다는 스님의 하루 일상, 아니면 스님의 하루 생활 궁금해 하시는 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건 순수하게 순전히 저의 하루 일상을 말씀드린 거예요. 절대로 오해하시고 곡해하시면 안 돼요. 다른 스님들은 훨씬 더 짬지게 하루를 정진하시고 공부하시고 수행하신 쪽에 훨씬 더 또 봉사하고 포교하고 이런 쪽에 훨씬 더 짬지게 시간을 보내신다는 걸 꼭 말씀을 드립니다. 절대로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예, 그러면 오늘은 이상으로 말씀을 드리고 스님의 그런 하루 일상에 대한 말씀을 끝을 맺도록 하겠습니다. 근념하셨습니다.